백철규는 임순을 살인자로 확신하고 그녀를 끊임없이 추적하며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인 강경희가 사라진 24년 동안을 기다렸고 이제 임순이 그녀의 죽음과 관련된 비밀을 감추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임순은 자신이 아니라고 반박하지만 백철규는 그녀를 믿지 않습니다. 그는 실종된 아내의 사건에서도 실패하고 결국 강경희가 사망한 채 발견된 후에는 백철규는 용의자로 지목되어 체포됩니다. 그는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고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끝없는 분노와 수치심 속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한편 임순은 자신이 실제로 누군가의 흔적을 따라가며 그 사람이 정말 죽은 사람이 아닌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의문과 더불어 백철규의 추적과 압박을 피해가려고 노력합니다. 드라마는 백철규와 임순의 복잡한 관계와 갈등을 중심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백철규의 분노와 임순의 필사적인 방어 사이에서 등장하는 감정적인 변화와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시청자들에게 긴장감과 흥미를 안겨줄 것입니다.